부산에서 충격적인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음주 상태로 오토바이를 운전하던 20대 남성이 보행신호에 횡단보도를 건너던 행인들을 덮치는 사고가 있었죠. 이번 사건은 지난달 3일 밤 북구 덕천동에서 발생했습니다. 사고의 배경을 살펴보면 음주운전과 관련된 여러 문제들이 떠오릅니다. 특히 이번 사건의 운전자는 소주 3병을 마신 상태였고 바람난 여자친구를 만나러 가던 중이었습니다. 이처럼 개인적인 문제로 인해 무책임한 행동이 이어진 겁니다. 사고 당시 일행 3명과 군인 1명이 횡단보도를 건너고 있었는데 이들은 질주하는 오토바이에 치여 중경상을 입었습니다. CCTV를 통해 확인된 이들은 공중에 몸이 뜨기도 했고 안타깝게도 사고로 인해 큰 부상을 입게 됐습니다. 이 사건은 음주운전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 경찰은 운전자의 혈중 알코올 농도가 면허정지 수준이었다고 보고 조사하고 있으며 이번 사고로 인한 피해자들의 건강과 안전이 매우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사건 이후 음주운전 관련 법규 강화에 대한 필요성이 다시 한번 대두되고 있습니다. 특히 지역사회에서는 운전면허 취소 및 처벌을 강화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으며 이러한 지적이 법적 변화로 이어질지 주목됩니다.